어떠 볼게요. 자, YJ링크도 이제 매수해도 되는지 우리 라르고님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접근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말씀드렸죠. <clears throat> 반도체 관련주고요. 반도체 이제 PCB 회로 기판, 제일 기반이죠. 이쪽에 이제 관련주라고 좀 보시면 되고, 자, 일단은 미장에 있는, 미국 시장에 있는 엔비디아가 이제 주력이 될 겁니다. 거기에 따른 반도체주들도 움직임이 상당히 강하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테마가 하나 더 있어요. 최근에 붐이 왔던 이 SKT 유심 관련이죠. 유심 관련주의 약간 후발대가 될 수도 있어요. 아무리 뭐 소량이라 하더라도 이 기판에 대한 재료는 항상 필요하거든요. 그러면은 갖다 붙이기 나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거 한번 튈 것으로 좀 예측을 하고 있고, 기술적인 분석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리 주미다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어제도 샌즈랩 3% 수익 나왔고 오늘 오전에 또 평화홀딩스도 수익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무료 추천주 계속 드리고 있거든요. 마음의 AI도 오늘 추천 나갔어요. 받아보실 분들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YJ링크 기술적 분석 말씀을 좀 드리자면, 자, 일단 한 번 더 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 8,200원 선 무너지지 않는 한은 한 번 더 튈 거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죠, 여기 이 수평선 딱 그어 보시면은 이전에 찍었던 이 저점의 라인에 대한 저항대를 한번 맞고 내려왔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기술적 반등으로 끝났다라고 하면요, 이런 식으로 다시 잘 올리지를 않아요. 보통은 요만큼만 왔다가 바로 그냥 죽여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근데 자, 양봉의 형태로 상승 거래량 상당히 뭐 아무리 예전에 비하면 작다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 기준에서는 앞전의 거래량, 소위 말하는 우리가 이거 매집봉이라 하죠. 이 매집봉을 넘어가는 거래량으로 양봉을 하나 띄워줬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나는 한 번 여기 돈을 더 썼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어디까지? 대략 한 11,000원 구간까지. 장기 평선 걸리는 이 112일선에는 한번 걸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리듬이 A, B, 이제 C의 형태로 이런 형태의 채널 라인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아마 요 구간까지는 한번 들어 올릴 것이고, 들어 올리고 만약에 내려왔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는 파란 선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저항이었던 구간이 지지로 바뀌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냐? A, B, C로 상승 파동 올려주고, 여기가 만약에 지켜진다라고 하면은 한 파동 더 올릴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지금은 이 구간을 뚫냐 안 뚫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것 같고, 이 추세로 한번 상승이 더 나온다라고 하면 뚫어주고 안착시켜서 한 번 더 올릴 가능성도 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테마적으로도 이제 엔비디아가 제가 나스닥 기준으로 한 19,500불까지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어깨까지. 그리고 나서 날아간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19,500불 가면서 엔비디아 가만히 있겠습니까? 분명히 상승할 거예요. 분명히 엔비디아 상승하면서 기술적 반등 주고 다시 엔비디아가 지옥을 갈 때 YJ링크도 이런 형태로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데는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